아이 뭐 젓든 부시든 한번 해보겠습니다. 가져와. <laughs> 이름하여 헬스토랑. 구독, 좋아요, 우쉬 우쉬. Welcome to 헬스토랑. 안녕하세요, 헬스토랑의 짬식입니다. 짬식이. 자, 오늘은 천 번 시리즈. 저의 이 칼로 닭가슴살을 천 번 다지면 어떻게 될까? 천 번 다지는 거야, 써는 거야?
난 둘 다.
오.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하나, 둘, 셋, 넷. 어우, 벌써 힘든데? 다시 하나, 둘. 왼쪽 손도 해야죠. 어, 한 백 번 정도 한 것 같은데. 아니 근데 내가 생각했던 거랑 다르게 되게 잘 다져지는데? 오, 힘들어. 씨. 투암으로. 아니, 땀나 진짜.
아니,
안 되겠다. 말 한번 타야겠다.
아니 뭐 말다.
아, 말 좀 타러 가야겠어. 안 되겠어. 다 돼요. 어우, 나 자크가 풀렸어. 어우, 씨. 다 돼요. 어우, 나. 자, 말 한번 타볼까요?
이 정도 하고
어, 한 구백구십 번 한 것 같아요 지금.
햄버거 패티 같은 거 해도 되겠는데.
아, 그치. 소세지, 뭐 패티 다 가능합니다. 자, 마지막 백 번 가보겠습니다. 아니 근데 잠깐만, 땀이 땀이 있어서. 어, 잠깐만, 이거 끈도 풀렸어. 잠깐만. 어, 잠깐. 어, 저 재정비 좀 해야겠어. 잠깐만. 어, 말이 안 되네. 끈이 다 풀렸어.
아니 왜 곁담을 보여주는 거요?
어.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 씨.
자, 된 것 같아요. 이렇게 아주 죽이 됐어요. 찰기가. 오. 아유, 생각보다 이거 너무 쉬워가지고 계란도 한번 도전해보겠습니다.
계란을 천 번 젓는다고?
아이, 뭐, 뭐 젓든 부시든 한번 해보겠습니다. 가져와.
대신에 계란 젓는 거는 내 맘대로 갖다 줘도 되잖아.
어. 아이, 뭐 아무거나 가져와. 뭐, 뭐, 뭐.
그러니까 뭐 숟가락을 주든 국자를 주든.
아이, 뭐 알아서 해.
두 개만 된다고?
어.
아니 이거를 천 번 저어야 되는데?
어? 어이구. 자, 계란이 왔고요. 천 번 뭐 이거 그냥 껌으로 할 것 같은데?
잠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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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셰프들은 깨는 노하우나 이런 게 있나?
아, 없어요. 그냥 깨는지 뭐 다 똑같지 뭐.
이렇게 하나, 둘. 아, 이거 원래 헬스토랑 수저 좀 가져오니라.
수저 왜?
아, 노른자 분리해야지.
아, 수저 없으면 안 되나?
어? 수저 주세요, 수저. 피디님 수저. 아, 지금 뭐 하는 거야, 제일 무서워. 굉장하구만. 자, 이거 빈 페트병으로 이 노른자를 손쉽게. 어? 음, 오. <laughs>
뭐 이렇게 하면 되지. 무슨 숟가락을 달라.
짬식이. 자, 노른자 좀 들어가긴 했는데 안 될 거 없어. 자, 거품기 주세요.
거품기 아까 젓는 거 아무거나 해도 된다 그랬지?
아무거나 가져와, 다 돼.
뭐 아무거나. 자, 준비했습니다.
<laughs> 어, 와우.
자, 자, 삼 킬로그램짜리 덤벨을 붙여서 만든 거품기입니다.
오, 이 정도면 이거 이거 이걸로 어떻게 줬지? 예. 아, 예시, 찌.